접신소녀와 계룡산도사 무속의 세계에 관하여 제5편 첫 번째 강의. 대학 상담센터에서의 강의 제안을 받아들인 은정은 며칠간 고민에 빠졌다. 과연 자신이 대학생들 앞에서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 상담 경험은 쌓였지만 이론적 체계는 부족한 상태였다. 할머니, 전 정말 대학에서 강의할 수 있을까요? 연꽃 굿당 마당에서 연꽃을 바라보며 은정이 물었다. 왜 못하겠니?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들이 다 강의 내용이잖아. 박복녀 할머니가 연못가에 앉으며 말했다. 하지만 대학생들은 이론을 원할 텐데. 이론이 뭐냐? 살아있는 경험이 가장 좋은 이론이야. 할머니의 말에도 불구하고 은정은 여전히 불안했다. 그래서 장 선생을 찾아가기로 했다. 연천봉 아래 컨테이너에서 장경보는 책을 읽고 있었다. 인도 철학 관련 원서였다. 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표정이 밝아 보이는데. 좋은 일이긴 한데 걱정도 돼요. 은정은 대학 강의 제안에 대해 이야기했다. 장경보는 놀라며 축하했다. 정말 대단하네요. 이제 학문적으로도 인정받기 시작하는군요. 그런데 제가 뭘 가르칠 수 있을까요? 전 그냥 경험으로만 알고 있는 건데. 장경보가 책을 덮으며 진지한 표정을 지었다. 은정 씨, 경험보다 값진 지식이 어디 있어요? 대학에서 가르치는 대부분이 책으로만 배운 이론들인데 은정 씨는 실제로 사람들을 치유한 경험이 있잖아요. 하지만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무속과 철학을 결합한다는 게 그게 바로 새로운 것 아닌가요? 기존에 없던 관점을 제시하는 거죠. 장경보가 차를 끓이며 계속 말했다. 은정 씨가 하고 있는 일을 정리해 보세요. 동양 철학의 무위자연, 서양 심리학의 경청과 공감, 한국 무속의 영적 치유. 이 세 가지를 통합한 새로운 상담법이에요. 그렇게 들으니 그럴듯하네요. 그럴듯한 게 아니라 정말 혁신적인 거예요. 이걸 체계화하면 훌륭한 학문이 될 수 있어요. 장경보의 말에 은정은 용기를 얻었다. 하지만 여전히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지는 막막했다. 장 선생님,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일단 은정 씨의 경험을 나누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어떻게 신병을 겪었고 어떻게 극복했고 지금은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을 돕고 있는지. 너무 개인적인 얘기 아닌가요? 개인적인 이야기가 가장 보편적인 진리를 담고 있어요. 부처님도 자신의 깨달음 경험을 나누면서 가르침을 시작했잖아요. 장경보의 조언에 은정은 고개를 끄덕였다. 맞는 말이었다. 그리고 이론적 배경도 필요하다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동서양 철학의 관점에서 은정 씨의 방법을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정말요? 고마워요. 며칠 후 은정은 대학 상담센터를 찾았다. 상담센터장인 김 교수가 반갑게 맞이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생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어떤 내용으로 하면 될까요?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다만 요즘 학생들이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서 실용적인 도움이 되는 내용이면 좋겠어요. 강의실에는 30명 정도의 학생들이 앉아 있었다. 대부분 심리학과나 상담학과 학생들로 보였다. 은정은 떨렸지만 최대한 침착하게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은정입니다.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조금 특별할 것 같아요. 은정은 천천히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다. 신병을 겪었던 경험, 교회에서의 시행착오, 그리고 지금의 상담 방식에 이르기까지. 처음에는 학생들이 의아해했다. 무당? 신병? 이런 이야기를 대학에서 듣게 될 줄은 몰랐기 때문이다. 하지만 은정이 자신의 고통과 깨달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자 분위기가 바뀌었다. 학생들의 눈빛이 진지해졌다. 저는 처음에 제가 겪는 일을 부정하려고 했어요. 현대인인데 무슨 무당이냐, 미신이다, 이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거부할수록 더 아팠고 받아들이니까 오히려 자유로워졌어요. 한 학생이 손을 들었다. 그럼 정말 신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은정은 잠시 생각했다. 이런 질문이 나올 줄 알았다. 있는지 없는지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중요한 건 그런 경험을 통해서 제가 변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변하셨나요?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 제가 아팠으니까 아픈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게 된 거죠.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였다. 그리고 무엇보다 겸손해졌어요.
제가 뭘 안다고 생각하지 않게 됐죠. 8. 다른 학생이 질문했다. 그럼 상담할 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세요? 일단 들어요. 끝까지 들어주죠. 그게 다예요? 은정이 웃었다. 처음에는 저도 뭔가 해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조언하고 해결책 제시하고. 하지만 그럴수록 효과가 없더라고요. 왜요? 사람들은 답을 원하는 게 아니라 이해받고 싶어 하거든요. 누군가 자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들여다봐 주기를 원해요. 학생들이 공감한다는 표정이었다. 그럼 정말 아무것도 안 하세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온전히 함께 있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의 고통 속으로 들어가서 함께 아파하는 거죠. 강의가 진행되면서 학생들의 관심이 높아졌다. 질문도 계속 이어졌다. 그런 방식이 정말 효과가 있나요? 있어요. 오히려 조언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은정은 구체적인 사례를 들려주었다. 물론 개인정보는 철저히 보호하면서. 어떤 분이 오셨는데 사업 실패로 우울증에 걸리셨더라고요. 처음에는 저한테 뭔가 해결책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냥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끝까지 들었죠. 몇 시간 동안. 그랬더니요. 그분이 스스로 답을 찾으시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한 게 아니라 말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정리가 된 거예요. 한 학생이 흥미로운 질문을 했다. 그럼 선생님의 방법은 기존 상담 이론과 어떻게 다른가요? 은정은 잠시 당황했다. 상담 이론에 대해서는 체계적으로 공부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저는 이론을 체계적으로 공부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아는 범위에서 말씀드리면. 은정은 장 선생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떠올렸다. 서양의 상담은 주로 분석하고 해석하는 데 중점을 두는 것 같아요. 문제의 원인을 찾고 해결 방안을 제시하죠. 네, 맞아요. 하지만 동양적 접근은 좀 달라요. 분석보다는 수용을 중요시하죠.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해요. 학생들이 집중해서 들었다. 그리고 한국의 무속적 전통은 또 다른 관점을 제공해요.
어떤 관점인가요? 공동체적 치유예요. 개인의 문제를 개인 혼자 해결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해결하는 거죠. 굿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굿도 그렇지만 꼭 굿이 아니어도. 예를 들어 제가 하는 상담도 일종의 공동체적 치유예요. 혼자 고민하던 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거니까요. 한 학생이 감탄했다. 신기하네요. 세 가지 전통을 다 활용하시는 거군요. 의도한 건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어요. 그게 더 대단한 것 같은데요. 강의가 끝나갈 무렵 한 학생이 개인적인 질문을 했다. 선생님, 저도 요즘 많이 힘들어요. 취업 스트레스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은정은 그 학생을 바라보며 말했다. 지금 힘들다는 마음을 인정해 보세요. 괜찮다고 하거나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인정만 하면 되나요? 일단은 그래요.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자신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다른 학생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많은 학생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았다. 그리고 너무 빨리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고통도 의미가 있어요. 그 고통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되거든요. 강의가 끝난 후 김 교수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왔다. 정말 좋은 강의였어요. 학생들 반응도 아주 좋고. 감사해요. 저도 많이 배웠어요. 혹시 정기적으로 강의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은정은 깜짝 놀랐다. 정기 강의라니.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오늘 보니까 정말 특별한 관점을 가지고 계시네요. 몇몇 학생들도 다가와서 감사 인사를 했다. 선생님, 오늘 강의 정말 도움됐어요. 개인 상담도 받을 수 있나요? 책 쓰실 계획은 없으세요? 연꽃 땅으로 돌아오는 길에 은정은 뿌듯했다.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의외로 잘 해낸 것 같았다. 할머니가 기다리고 있었다. 어땠니? 생각보다 잘 됐어요. 학생들이 많이 관심 있어 하더라고요. 그럴 줄 알았다. 내가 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다른 사람들도 알기 시작하는 거야. 할머니, 저 이제 뭔가 확신이 서요. 제가 가는 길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 잘했다. 하지만 너무 교만해지지는 마라. 배움에는 끝이 없는 법이니까.
그날 저녁 은정은 장 선생을 찾아가서 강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정말 잘하셨네요. 이제 학문적 인정까지 받으시는군요. 장 선생님 덕분이에요. 이론적 배경을 설명해 주셔서 많은 도움이 됐어요. 아니에요. 은정 씨가 가진 경험과 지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장경보가 차를 우리며 계속 말했다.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정기 강의 제안을 받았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좋네요. 그럼 더 체계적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겠어요. 어떻게요? 은정 씨의 방법을 이론화하는 거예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배울 수 있을 테니까. 이론화라니. 저는 그냥 경험으로만 아는데 그 경험을 언어로 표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함께 아파하기, 무위자연적 상담, 통합적 치유 이런 식으로 개념을 만드는 거죠. 은정은 새로운 가능성을 보았다. 자신이 하는 일을 다른 사람들도 배울 수 있게 만드는 것. 그럼 책도 쓸 수 있을까요? 당연히 가능해요. 이미 충분한 내용이 있어요. 장경보의 말에 은정은 가슴이 뛰었다. 처음에는 그냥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작한 일이었는데 이제는 학문적 체계로까지 발전할 수 있다니. 장 선생님 함께 해주실래요? 저 혼자서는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이죠. 기꺼이 도와드릴게요. 며칠 후 두 사람은 연천봉에서 청허 노인을 만났다. 강의 이야기를 들은 노인이 웃으며 말했다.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는구나. 무슨 말씀이세요? 너희가 배운 지혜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기 시작한다는 뜻이다. 노인이 인절미를 나누어 주며 계속 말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뭔가요? 지식이 많아질수록 겸손함을 잃기 쉽다. 항상 처음 마음을 잊지 마라. 처음 마음이요? 고통받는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마음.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 은정과 장경보는 깊이 공감했다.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할 것이 있다. 뭐죠? 이론에만 매몰되지 마라. 이론은 도구일 뿐이다. 진짜 중요한 건 살아있는 만남이다. 노인의 말에 은정은 몸서리쳤다. 맞는 말이었다. 자칫하면 이론을 위한 이론에 빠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떻게 하면 그런 위험을 피할 수 있을까요? 항상 현장으로 돌아가라. 고통받는 사람들과 만나라. 그들이 너의 진짜 스승이다.
장경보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저도 이론만 공부할 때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실제로 고통을 겪고 나서야 깨달았죠.